3일 날 창립 심포지엄 및 등을 그 예술의 집에서 했고요. 심포지엄을 또 그 서울시 도심권 50 플러스 센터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신춘 교육특강 및 시낭송 페스티벌을 선화예술고에서 진행을 했고요. 4월 7일 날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2018년 5월 26일 날 서울 지역 시낭송 제1회 전국 시낭송 예선대회가 있었고요. 7월 7일 날 경남 지역 예선대회, 그 다음에 경기 지역 시낭송 대회가 9월 1일 날 있었습니다. 10월 13일에서 14일까지 최참판댁 문학 기행이 있었고요. 10월 20일 날 강원 지역 예선대회가 있었고, 11월 10일 날 제1회 전국 시낭송 대회 왕중왕 대회가 마포문화원에서 있었습니다. 끝으로 이제 2018년 대미를 장식했던 건 송년회 및 총회가 뉴국제호텔에서 있었습니다. 2019년을 말씀드리면 1월 19일 날 신년회 및 임시총회를 실시를 했고요. 3월 9일 날 전국 지도자 워크샵을 경기도 광릉 수목원에서 실시를 했습니다. 4월 6일 날 하동 전국 시낭송 대회에서 전공채 시인의 시 퍼포먼스 공연이 있었고요. 5월 4일 날 제11주기 박경리 추모제 시극 공연이 있었습니다. 더불어 6월 9일 날 제2회 전국 시낭송 서울지역 예선대회가 제2회를 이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그리고 6월 23일 날 북시연 주최로 한 전국 아마 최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시 퍼포먼스 대회를 서울 인사아트홀에서 개최를 했고, 금일 7월 21일 경남 지역 지금 제2회 경상도 지역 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전국대회 입상 시에는 국시원에 자동으로 가입을 하는 게 원칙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전국 시낭송 지부가 32개 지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2개 본부가 운영되고 있고요. 지금 향후 예선은 지금 9월 달에 경기 지역, 충청 지역, 그 다음에 10월 달에 강원 지역, 본선은 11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오늘 상당히 떨리실 건데요. 저도 많이 떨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가하신 분들의 모든 분들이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요. 앞으로 시낭송